안녕하세요. 너의 사랑, 나의 사랑, 우리 모두의 사랑, 국카스텐입니다. 우리나라 최고 락밴드 크라잉넛과 아, 크라잉넛 삼십 주년 이 영광의 순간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 소리질러! 예. 저희가 처음에 음악했을 때 형님들 만나가지고 막 오! 크라잉넛이다! 오! 크라잉넛! 와, 완전 사이코라고 하던데 진짜 사이코인가? 이러면서 막 동동하면서 같이, 예, 정말 어렸을 때 이렇게 만났던 기억이 있고, 사실 저희가 드럼 치는 애랑 제가 예전에 이천일 년도인가 이 년도 때 그 크라잉넛 형들 무대 공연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저희가 관객이었는데 무대 위에 뛰어 올라갔었어요. 저희가 미쳐가지고. 그래가지고 경록이 형 기타를 제가 막 쳤었어요. 예. 그래서 근데 아무도 끌고 가지 않더라고요. 예. 그래가지고 신나게 어, 즐기다 내려왔던 기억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어, 그때부터 알게 됐죠. 펑크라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. 예. 아무튼 정말 존경하는 우리 크라잉넛 형님들 삼십 주년 되신 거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 아, 존경스럽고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기념적인 어, 이때에 어, 저희 국카스텐이 또 영광스럽게 이렇게 함께 하게 된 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